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구 절 말씀 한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구십 페이지에 있는 누가복음 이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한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의 걸음을 이끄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제 본문은 우리에게 성전에서 금식하던 또 기도하던 안나 할머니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헌신된 신앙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었지요. 결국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 있던 그런 신실한 기다림과 순종이 하나님의 구원이 성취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목도하게 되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고 있었는데요. 그런가 하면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요셉과 마리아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여서 성전에 올라가 또 모든 정결 예식을 마친 후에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삼십구 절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이제 본문은 아기 예수님께서 성장하시고 자라나는 그런 이야기로 본문이 이어져 가는데, 그런데 이렇게 성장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성경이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시는 모습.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쳤다라는 표현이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부모의 손에 모든 것을 의존하셔야 되는 아기입니다. 그리고 그런 부모를 따라서 이제 성장하시고 자라나시는, 그래서 오늘 본문 이후에는 열두 살 때 성전에 올라가서 랍비들과 또 대화를 나누고 교제를 나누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도 누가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아기 때부터 예수님은 이미 부모들의 손에 의해서, 요셉과 마리아의 손에 의해서 하나님의 율법에 철저히 순종하셨던 것이죠. 온전히 순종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누가복음을 살피기 시작했던 시므온 할아버지의 이야기로부터, 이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만났던 그 사건에서부터 이미 요셉과 마리아는 율법에 따라서 순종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위에 이십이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지 사십 일째 되던 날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죠. 율법대로 율법에 정한 대로 정결 예식을 치르는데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이렇게 기록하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 태어나신 곳이 어디였습니까? 이천 년 전 아기 예수님 오신 곳이 어디였습니까? 베들레헴이죠. 자, 그런데 지금 어디로 올라갑니까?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아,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까지 거리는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었습니다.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였는데요. 그러니까 성인 발걸음으로 한두 시간 정도면 왕복할 수가 있었겠죠. 하지만 문제는 지금 마리아가 출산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임산부였다는 것입니다. 어린 아기를 데리고 출산한 지 사십 일밖에 되지 않은 여인이 이동하는 것, 이런 길을 나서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이라는 점인데요. 아마 요셉과 마리아는 육체적으로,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았겠죠? 출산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런 이동은 마리아에게 특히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율법의 명령을 따라서 율법의 의무를 성실히 준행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구 절 말씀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올라간 예루살렘에서 요셉과 마리아는 율법의 모든 의식을 성실히 준행합니다. 율법적 절차를 하나도 빼뜨리지 않고 철저히 이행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다 마쳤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가 왜 이렇게 했을까요? 왜 이렇게 고단하고 어려운 상황에도 율법을 준행하며 모든 절차를 성실히 이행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대한 경외와 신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저 율법을 단순한 명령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 하나님의 약속을 따르는 그런 신앙의 길로 받아들이고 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적당히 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저 형식적인 수준에서 따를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상황이 지금 이러니까 좋지 않으니까 적당히 타협하고 뭐 이 정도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의 순종이 무엇인가요? 주의 율법을 따라서 모든 일을 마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상황과 환경이 불리해도 쉽지 않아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신앙적인 책임을 충실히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헌신과 믿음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도 여러 가지 상황이, 환경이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장애물들이 우리의 신앙과 순종을 시험할 때도 있죠. 건강의 문제, 경제의 문제, 관계의 문제, 혹은 삶의 무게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일이 부담스럽고 어려운 일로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요셉과 마리아의 삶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어떤 삶의 모습을 교훈하고 있습니까? 현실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상황이 그렇지만, 우리의 형편이 그러하지만, 처지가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삶을 드리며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런 믿음으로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환경이 불리하거나 상황이 어렵더라도 여전히 그 속에 함께 하시며 일하시는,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살아갈 때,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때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삶의 선한 길을 여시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누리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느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정말 한 해가 훌쩍 지나간 것 같은데요. 돌아보면 어려운 일도 많았고 예상치 못한 순간마다 힘겹게 버텨야 됐던 그런 시간들도 있었죠. 그러나 여러분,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와 선하신 손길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위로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여기까지 붙드신 줄 믿습니다.
아멘.
지난 토요일에 우리 장로님 한 분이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어떻게 목사님은 하시는 일마다 다 그렇게 잘 되세요? 이렇게 얘기하실 때 처음에 이야기를 듣고선 순간 멈칫했습니다. 다 잘 되고 있나? 제 속에. 그런데 잠시 생각해 보니까 다 잘 되고 있더라고요. 돌아보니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 주신 은혜가 곳곳에 지난 한 해 동안 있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 때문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거죠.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거죠. 또 앞으로 돌아올 새해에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삶의 선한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